네? 네? 그렇죠. 이거 내가 전에 한번 지적을 해주고 싶었는데 뭐냐면 힘을 지금보다 더 세게 보낼 수 있어요. 더 뭐 힘을 많이 주지 않고. 근데 나는 왜 드라이브가 내가 힘을 주는 것만큼 약간 좀 덜 나가냐면 불안한 느낌. 그죠? 왜 그러냐면 이쪽으로 공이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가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돌아서요. 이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이 오른발이 더 가까이 가야 돼요. 그거 몰랐죠?
더 가까이 가.
네, 약간 어떤 의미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돼요. 그렇지, 그렇게 돼요. 반대로 와요. 그래서 이렇게 팔로 쳐요. 그러니까 좀 불안한 거야. 그게 아니고 이 오른발이 더 가까이 가야 돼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따가 뭐 나중에 이 영상 보면서 나중에 첫 번째 드라이브 한 거하고 지금하고 한번 비교해봐요. 내가 몸이 공이 커트가 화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자, 지금은 이제 그 방법을 한번 걸어봐요. 자, 그렇지. 조금 더 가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아까랑 지금이랑 좀 어떤 것 같아요? 그죠? 좀 차이가 나죠? 근데 그게 드라이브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내가 편한 습관대로 치면은 사실 약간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물론 라켓으로 공이 닿기는 하지만 내 중심은 가까운 쪽에 있는 게 아니고, 그렇죠. 멀리 있어. 되게 멀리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뭔가 좀 팔로 잡아당기면서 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힘이 덜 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불안하고. 자, 준비. 그렇지. 그렇지. 그죠? 가까이 가서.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이 이상 뭐 더 어떻게 세게 쳐요? 이렇게 잘하는데. 그치? 근데 그런 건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게 다리 움직이는 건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많이 다른 분들한테도 설명을 많이 하는데 눈에 보이는 데는 잘한다니까? 근데 여기를 뭔가 세심하게 신경 쓰지 않아요. 근데 그동안에 지금 어, 선생님 드라이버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라고 느낀 게 그런 거예요. 이렇게 했다니까. 진짜 이렇게 오면 이렇게 돼요. 물론 뭐 이거는 내가 약간 오버스럽게 보여줘서 그렇지만 진짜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요. 아, 이런 느낌이. 그러니까 더 뭔가 받치는 느낌이 없으니까 훨씬 불안하지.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더? 뭐 one step, one step으로 움직이든 two step으로 움직이든 상관없어요. 그거는 내가 편한 대로 움직이고 빨리 움직일 수 있는 방법으로 하는 게 좋고, 이렇게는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더, 저 충분히 좀 더 밀어주라고. 그렇지.
좀 이렇게 되는 것 같긴 해요.
그죠? 근데 아까 어, 처음에 시작했을 때 영상 한번 봐봐요. 진짜 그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내가 원인을 찾으려고 보니까 약간 내가 뭔가 조금 먼 듯한 느낌? 그죠? 근데 지금은 내가 어, 드라이브 잘하네요 라고 하는 게 그런 거야. 가깝게 붙이면 돼.
응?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약간 붙이면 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아, 지금 반, 지금 멀리 갔어요. 지금 약간 멀어졌어요. 그래서 더 들어가도 된단 말이에요. 다시 자. 그렇지. 그렇게 좀 더 더 들어가요. 더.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이 드라이브를 자, 자 이제는 좀 가깝게 가는 건 괜찮은데 여기서 일로 빨리 올 필요 없어요. 여기서 이 방향으로 밀어야지. 왜 자꾸 공을 이렇게 이쪽으로 빨리 당기려고 하지? 그죠? 자, 준비. 가까이 가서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밀어줘야죠. 그렇지. 다리가 안 들어와도 괜찮으니까 그냥 한번 쳐봐자. 느낌으로만. 그렇게 가야지. 그죠? 나는 개인적으로 쉐이크 핸드 선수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마롱 선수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몸 스윙 어떻게? 그죠? 많이 간단 말이에요. 네? 자. 그렇지. 그렇지. 가까이 가서 땅. 가까이 가서 땅. 그렇지. 내가 거기서 내가 이 각에서 이 각으로 보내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완전히 넣고 가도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응? 네. 그렇지. 그렇지. 본인은 이제 스윙을 바꿀 필요 없어요. 이미 너무 좋은 스윙을 갖고 있고 내 몸에 뭔가 딱 최적화돼 있어. 근데 그런 동작들 있지. 뭔가 내가, 그지? 부지런하지 않는 <laughs> 느낌? 다리를 자꾸 움직여야 돼, 다리를. 근데 뭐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떨어지는 건 괜찮은데 왜 안 들어가는지 알겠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 알려줄 때 그러잖아. 가깝게 치세요라고 얘기하잖아. 멀리 치세요라고 얘기 안 하잖아. 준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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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멀어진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때리지 말고. 그렇지. 감아주면서. 가깝게. 또 멀어진다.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오른발. 자, 세 개만 더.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중간중간에 약간 끝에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거는 다리는 지금 의식해서 잘 가지만 내 나쁜 습관 중에 하나. 그렇지. 이쪽으로 쏠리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가까이 가서 이 방향으로 보내는 거니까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치란 말이에요. 잘한다니까 드라이브. 근데 그런 거 때문에 그러니까 누가 얘기를 해주지 않으니까. 그죠? 뭐 특별하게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만 인식을 하고 드라이브를 하면 돼요. 자, 한 번 더. 자, 그렇지. 좋다. 그렇지. 거기서 약간 느낌을 좀 때리지 말고 살 좀 감으면서 걸어보세요. 자, 감으면서. 그, 더 가까이. 그렇지. 가까이 가서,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가까이 가서, 그렇지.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둘, 둘, 셋, 둘, 둘, 땅. 오케이. Nice. Good. 어? 저 이렇게 잘하는데. 자, 서브 넣고 한번 해볼게요. 준비. 지금도 약간 멀어요. 이제. 그죠? 내 느낌에 내가 봤을 때, 아, 저기서 다리 하나 정도 더 가야 되는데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공은 들어갔지만, 그렇지. 가까이 두는 거는 상관없어요. 이제 오히려 더 내가 공을 많이 잡을 수 있고 불안하지 않게 칠 수 있는 거야. 이제 쏘리. 준비. 그렇지. 나이스. 좋다. 쭉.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도 봐봐요. 자, 이렇게 끝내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왼발이 앞으로 들어오지 않, 않아도 좋으니까 딱 앞으로, 중심을 앞으로 놓으면서 끝내란 말이야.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죠? 치고 난 다음에 움직이는 건 괜찮아. 근데 너무 많아. 막 이렇게 쳐요, 이렇게. <laughs> 그치? <laughs> 자, 오른발 가까이 쭉. 그렇지. 좋아. 쭉. 오케이. 좋다. 그죠? 그래, 그렇게 해야 오른발에 중심이 실리죠. 쭉. 그렇지. 어, 나이스. 드라이브 잘 건다. 하나, 쭉. 아, 방금도, 그죠? 이렇게 비틀었어요. 그죠? 내가 다리는 잘 왔는데 먼저 빨리 가마, 멀리, 빨리 갔어요. 먼저 갔어. 그죠? 그러니까 멀어지지. 닿는 순간에.
자꾸 치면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그렇지, 그렇지. 그걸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지? 다리를 잘 움직여도 이렇게 하면 똑같잖아요. 안 가니만 못하지. 그렇지. 그렇게. 지금 잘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걸면은 힘이 드라이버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정도까지 밀려나가니까 더 받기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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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쭉. 그렇지. 나이스. 쭉. 오케이. 좋습니다. 가까이 뒤에서 앞으로. 그리고 지금, 지금 잘했어요. 나이스. 그죠? 어, 지금 굉장히 좋았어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쭉. 오케이. Good. 자, 뒤에서 앞으로. 쏘리, 쏘리, 쏘리.
그래서 쭉. 그렇지. 뒤로 미리 빼지 말고. 자, 가까이 가서 앞으로. 그렇지. 자, 가까이 가서 앞으로. 그렇지. 나이스. 자, 가까이 가서 앞으로. 그렇지. 가까이 가서 앞으로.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 하나, 둘, 셋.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